양재역과 양재천 근처에 있는 치코에 다녀왔습니다. 치코는 양재에서 2012년부터 영업하고 있는 현지 맛집으로 6인 이상의 단체 이용 불가와 no kids zone으로 운영 중입니다. 가게가 골목 지하에 위치하고 있어 찾기 힘들지만 가게 입구에 빨간 랭글러를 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양고기 타코와 돼지고기 타코, 나초 and 살사, beef chili 감자튀김, 과카몰리 소스를 주문하였습니다. 타코는 밀가루 또띠아에 고기, 고수, 살사 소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수의 경우 미리 빼달라고 하면 빼주신다고 하네요. 타코는 깔끔하니 맛있습니다. 강남 근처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beef chili 감자튀김도 묵직한 고기, 칠리 소스가 어울려 맛이 좋아요. 아쉬웠던 건 이날 과카몰리 소스가 살짝 떫었습니다. 아보카도가 덜 익은 듯하네요. 잘 튀겨진 나초는 언제나 옳습니다. 치코는 내부 인테리어도 아기자기하면서 멕시코 느낌이 가득하고 타코, 감자튀김도 맛있어서 양재에서 가볍게 먹기 좋은 곳 같습니다. 주인분 혼자 운영하시는 것 같아 음식이 빨리 나오지 않고 waiting이 조금 있는 건 단점이네요.